안녕하십니까. 이성수의 증시 토크입니다. 최근에 물가 상승 이야기 계속 등장하고 있죠. 자, 미국의 10월 소비자 물가 상승률이 전년비 6.2%나 상승했다라는 소식도 있었고, 뭐 통계적인 숫자뿐만 아니고 우리가 일상생활에서도 물가 상승, 뭐 미국뿐만 아니고 우리나라 그리고 전 세계가 다 경험하고 느끼고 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 이 인플레이션이 증시의 악재가 될 것이다 라는 여러 가지 이야기들 계속 등장하고 있죠. 가장 큰 이유로는 긴축 가능성 높아지고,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가격이 급격하게 올라가게 되면 소비가 못 쫓아온다라는 그러한 불안감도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인플레이션이 과연 증시의 악재일까요? 이 부분에 관해서 좀 뭐랄까 저의 일상 속에서 경험한 것과 함께 생각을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고자 합니다. 자, 인플레이션 과연 증시의 악재일지 함께 생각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버튼과 함께 본론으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화면상의 자료는요, 미국의 CPI, 연율입니다. 전년비 미국의 소비자 물가지수 전년비를 보여주고 있는 도표인데요. 이 자료가 이제 1900 대략 한 88년? 89년? 그때부터 해서 80년대 후반이라고 할게요. 이게 왜 숫자가 없어? <laughs> 80년대 후반부터 해서 최근까지, 이거, 그리고 지금 여기 뼈 쪽 올라온대. 요게 이제 1990년 가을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 이렇게 좀 내려간 때가, 91년이에요. 자, 91년부터 치자면 30년 내에, 소비자 물가 상승률이 최고치입니다. 6.2%. 와, 어마어마합니다. 자, 90년 가을에, 1990년 가을에, 30년도 더 됐어요. 이때 이제 6% 중반까지 올라간 거, 요거 이렇게 빼고 보면 거의 뭐 80년대 이후 최고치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최근에 미국의 물가 상승률은 심각합니다. 그로 인해 가지고 지금 미국의 바이든 대통령의 지지율이 훅 떨어지고 있다라고 하죠. 물가가 너무 급하게 올라가다 보니까 야, 이거 못 살겠다 하면서 여러 가지 이제 바이든 대통령의 이런 정치적 입지까지도 흔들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자, 그런데 이러한 지금 물가 급등의 상황에 대해서 뭐 이제 긴축 가능성이 높아질 것이다라는 우려감, 그리고 이렇게 급하게 소비자 물가가 상승하게 되면 소비 여력이 부족하기 때문에 기업들의 실적에는 이제 부정적이다라는 여러 가지 부담이 있는 것은 사실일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또 한편으로 생각을 해보게 되면요. 최근에 저렇게 물가가 상승하긴 하는데 과연 저게 소비까지 축소를 시킬까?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저는 오히려 question mark를 찍어보고자 합니다. 자, 물론 물가가 상승하게 되면은 소비가 일정 부분 약간은 줄어드는 부분이 생기긴 하죠. 하지만 생각 외로 보복 소비가 너무 강하다 보니까 가격 상승분을 모두 감내하고 소비하는 그러한 분위기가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최근에 뉴스 검색으로 하셔가지고요. 가격 인상이라는 키워드로 뉴스 검색해보게 되면은 정말 뉴스들 다양하게 싹 쏟아지고 있습니다. 어떤 유명한 명품 브랜드 가격을 인상했는데도 불구하고 줄 서서 사고 있다. 이케아 가격 인상 가능성. 그리고 이제 우리 자주 먹는 어떤 도너츠 가게에 뭐였더라? <laughs> 순간 기억이 안 나네요. 하얀색 도너츠, 그 던킨 도넛 말고 <laughs> 어떤 도너츠, 설탕 시럽 샥, 아유, 순간 군침이 돕니다. 뭐였더라? <laughs> 아무튼 그 도너츠 가격도 올린다는 이야기. 그리고 그 외에 라면 가격도 올라갈 수도 있다라는 이야기 등등등등등 가격 인상 이야기는 정말 계속 쏟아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 가격 인상을 여러분들도 경험하고 계실 거예요. 여의도 같은 경우 이제 지금 점심 식대가 평균적으로 한 8,000원 정도 됩니다. 그냥 식당 가서 밥 주세요 그러면 8,000원이에요. 그냥. 그런데 그 가격도 조만간에 올라갈 것 같아요. 8,500원 아니면 9,000원? 벌써 9,000원 넘어간 식당들도 있습니다. 아마 내년 정도 되면 9,000원이 일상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의도의 점심이. 자, 그런데 그게 아니더라도 최근에 제가 경험했던 상황들을 떠올려 보면요. 가격이 인상되는 것에 대해서 지금 제 자신도 그렇고 사람들이 용인하고 있겠구나라는 부분이 실감이 났습니다. 용인이란 게 가격 인상, 오케이 바리 이거 아니고요. <laughs> 기분 나빠. 기분 나쁜데 사자, 뭐 이용하자, 뭐 이렇게 되는 거. 예, 용인하는 그런 분위기가 좀 있습니다. 거부한다 그러면 이거 이렇게 가격이 올라갔습니다. 아예 안 사. 뭐 이건 이제 거부하는 거고, 일단 용인, 기분은 나쁘지만 <laughs> 용인하는 분위기가 좀 있어요. 자, 얼마 전에 제가 이제 소규모 모임에, 예, 자리가 있어서 저녁 모임을 나갔는데요. 거기서 이제 장소를 예약할 때만 해도 인터넷에 있는 뭐 그 식당의 1인분 가격이 한 4만 원 뭐 그랬다 치죠. 예, 뭐 저녁 식사니까, 예, 뭐 좋은데 초대 받았습니다. <laughs> 자, 그런데 막상 그날 가보니까 10% 껑충, 예, 식대를 올렸습니다. 어우, 깜짝 놀랐어요. 어휴, 뭐야? 인터넷 가격, 이 가격인데 여기서 10% 뛰면 5%도 아니고 10% 뛰면, <laughs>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냥 모임은 부담 없이, 예, 진행이 됐어요. 자, 그리고 이뿐만 아닙니다. 최근에 이제 저희 집에 뭐가 망가졌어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집에 뭐 망가지면 직접 고칩니다. 부속 사가지고, 부품 사가지고 직접 고쳐요. 예, 그게 또 꿀재미거든요. 한 2, 3년 전에 뭐 제가 이제 개당 부품 가격 한 뭐 얼마였더라? 한 뭐 개당 한 2,000원에 샀다고 치죠. 두 개 한 세트 해가지고 4,000원이었는데, 두 개 한 세트가 4,000원이었는데, 그게 두 개 한 세트가 한 4,800원까지 올라갔더라고요. 오, 가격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2, 3년 사이에 20%가 뛴 거예요. 그런데 분명 작년까지만 해도 저 정도까지는 아니었던 것 같은데 최근에 가격이 훅 뛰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에이, 뭐 안 해. 아니, 그냥 망가진 거 그냥 몸으로 때워. <laughs> 이게 아니고, 예, 아니 뭐 그냥 기분은 나쁘지만 사서 쓰자, 뭐 이런 식으로, 예, 제가 행동하는 거 보고, 최근에 이제 많은 분들의 일상도 그런 것 같습니다. 예, 일정 부분 가격 인상분을 용인하는, 기분은 나쁘지만 용인하는 분위기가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앞서 언급드린 대로 가격이 올라가게 되면요, 어떤 일이 있습니까? 우리 이제 뭐 가격과 소비에 관한 수요 공급 곡선에서 수요 곡선, 수요 곡선 보시게 되면은, 자, 요게 가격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수요는 감소한다. 수요 공급 곡선, 이게 demand인가? <laughs> 예, 이런 게 있죠. 자, 그런데 요즘 보면은 가격이 올라가도 일단 용인, 가격이 올라가도, 예, 수요 곡선이 우상향으로 이동하면서 요기 나는, 그러다 보니 수요량, Q가 뭐 그렇게 크게 줄어들지 않는 그런 분위기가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결국 가격이 인상됐으면 Q가 살짝 줄어들긴 하는데 요게 이제 P 곱하기 Q 결국 해보게 되면은 전체적으로 기업 매출이 증가하는 이러한 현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자, 이러한 현상이 나타난 이유는 지금 현재 보복 소비가 전 세계적으로 만들어지면서 전 세계적으로 기업들이 가격을 뭐 이거 경쟁하듯이 올리고 있어요. 이건 뭐 거의 기정사실화 되는 거고, 얼마 전에 저희 집에 보일러가 이상 조짐이 있어가지고 뭐 이제 집에서는 뭐 조금 버티고 내년에 뭐 진짜 망가지면 교체하지 뭐 그러길래 당장 바꾸라고 하면서 돈 팍팍 주면서 <laughs> 당장 바꿨습니다. 요즘 이런 분위기입니다. 예. 아이고, 저희 집 얘기뿐만 아니고 주변에도 보면 이러한 분위기 많이 있죠. 보복 소비란 게 뭐 거창한 거 아닙니다. 우리 일상생활 보세요. 자, 우리가 하지 못했던 거 하려고 지금 뭐 그 사회적 거리두기 조금 이제 완화되자마자 난리 났죠. <laughs> 난리 났다라고 하지만 저도 거기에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화면상에 좀 생뚱맞게 여기 이제 야구장입니다. 야구장. 예. 얼마 전에 어떤 분이 초대를 해주셔가지고 야구장 구경 갔는데 와, 진짜 어마어마하대요. <laughs> 10여 년 만에 처음 야구장 갔다가 와, 진짜 사람 정말 많은 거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자, 그리고 여의도 밤에 돌아다녀 보면, 야근하고 돌아다녀 보거나요. 혹은 뭐 강남, 신촌, 현대 이런 데 돌아다녀 보면은 사람들 정말 많습니다. 가격이 올랐다 하더라도 소비하고 있는 것이 지금의 분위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주식 투자자 입장에서 생각해 보게 되면요, 보복 소비가 증가하게 됨에 따라서 가격 인상분이 있다 하더라도 자, 수요량 이것이 줄지 않다마니 전체적으로 기업 매출이 증가하고, 어떤 회사는 조금 줄 수는 있죠. 그렇다 하더라도 가격 인상분이 있기 때문에 기업의 매출은 증가할 가능성이 커지게 됩니다. 특히나 원재료 가격이 크게 올라갔다 보니까 기업들 입장에서는 생존을 위해서 좀 여유가 있는 회사는 수익 극대화를 위해서 가격 인상을 할 수밖에 없지요. 자, 이런 상황에서 가격 인상이 자유로운 고객 충성도가 높아서 우리 회사 제품 또는 우리 회사 어떤 컨텐츠, 우리 회사의 어떤 서비스를 이용하려면 뭐 가격을 좀 더 많이 내세요 하더라도 수요량이 줄지 않는 그러한 회사들 같은 경우에는 가장 큰 수혜를 받을 수가 있겠죠. 그러한 회사들 뭐 여러분들 쉽게 떠올려 보시면 몇몇 회사들이 있습니다. 제가 종목명은 굳이 이야기 드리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그건 찾아보세요. 다만 이게 무조건 좋은 것이냐? 무조건 좋은 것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업종별로 물가 상승이 급하게 전개되면 정부나 정치권에서 야구장 일당 치우고 압박을 가하는 산업이 있어요. 이건 우리나라뿐만 아니고 전 세계가 마찬가지인 그러한 산업이 있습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찌릿찌릿한 회사 있죠. 원재료 가격이 올라가도 찌릿찌릿한 어떤 서비스 그거를 올리질 못해. 그래서 조원 단위의 적자가 나는 어떤 회사가 있습니다. 그 어떤 업종일 수도 있겠죠. 그런 경우에는 상대적으로 주가가 부진할 수밖에 없습니다. 혹은 노골적으로 떨어질 수 있고 아니면은 시장이 상승할 때 옆걸음을 칠 수도 있는 것이죠. 따라서 자, 인플레이션 이 자체는 증시 입장에서 보면 전반적으로 호재예요. 전반적으로 호재인데 업종별로 가격 전가를 하지 못하는 그러한 회사들은 우리가 좀 조심조심하자. 이 부분을 좀 생각해 주시고 향후에 좀 변수가 될 수 있는 것은 긴축 변수입니다. 물가가 너무 급하게 올라가면 또 이게 금리 조기 인상 카드가 꺼내질 수도 있잖아요. 자, 그러한 카드가 나오게 되면 이제 좀 걱정이 되겠지만 지금 전반적인 분위기로는 물가 상승은 유럽이든 미국이든 중앙은행들이 요건 이제 뭐 너무 큰, 뭐 급한 인플레이션은 아니다, 뭐 일시적이다, 그러한 관점이기 때문에 아마 조기 긴축 강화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자, 최근에 주식시장 뭐 좀 지지부진했다가 요즘 쌍바닥 잡고 조금 길을 펴고 있죠. 자, 제가 자주 언급드립니다만, 가을 들어서 자주 언급드립니다만, 시장에 대해서 반등 나온다고 흥분하지 마시고 조정 나온다고 해서 또 좌절하지 마시면서 조금 길게 뭐 일단은 12월까지는 그냥 마음 놓고 그냥 없다 생각하시고 시장을 보시면은 오히려 그 이후에 내년 상반기까지는 가격 전가 이야기들이 계속 들리지 않을까요? 저는 그 전까지 뭐 맛있는 거 있으면 미리 좀 많이 먹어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도 성공 투자 이어가시면서 맛있는 거 많이 드세요. 그리고 좋은 거 많이 하고 싶은 거 하시고요. 가격 올라가면 조금 주춤주춤 해질 수도 있으니까 말입니다. 감사합니다.